자, 또 난감한 소식이 하나 있죠.
그치. 우리가 저번에 다뤘던 플레이보이 카티.
카리.
응.
그리고 근데 이제 우리가 카리, 내가 특히 카리를 못 느낀다고 하니까 저항이 좀 있었잖아, 사람들이.
어. 아, 그치, 그치. 카티는 뭐 이런 맛으로 듣는 거다. 뭐 추임새로 듣는 거다. 카티는 뭐 팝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는데 이걸 못 느끼냐.
그래서 내가 좀 귀를 열고 들어봤어.
어, 어, 어.
아, 진짜 보치소 사마대 진짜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어쨌든 그리고 막 플레이보이 카티를 음악을 즐기는 매뉴얼 같이 거의 이제 다뤄줬으니까.
그니까
그래서 우리도 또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어.
나 놀랐어. 근데 플레이보이 카리의 음악을 즐길 줄 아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다.
어, 어, 아, 그지. 어, 진짜 아니, 나도 이 정도 화력이 되는 줄 몰랐고. 하여튼 근데 카티가 또 팬들에게 <laughs> 원성을 살 만한 소식을 하나를 발표를 했어요. 자기의 투어, 이제 Antagonist 투어래 이름이. 이 투어를 투어가 시작되기 삼 일 전, 원래는 더블린에서 십일월 십구일 날 시작됐어야 한, 했던 건데 십일월 십육일이겠지, 삼 일 전이면. 이거를 내년 일월로 밀어버려. <laughs> 그러니까 팬들은 좀 얼척이 없는 거지. 카티면 진짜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팬들이 많은데.
아니, 사람들 표 다 사놓고 했을 거 아니야.
음. 그지. 이거 표 사놓고 이거에 맞춰서 그 여행 계획을 짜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. 유럽은 내가 파리 사는데 뭐 누구 공연이 있어? 그러면 어 독일도 가보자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. 이렇게 하기가 쉽잖아. 여행 계획 짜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우리나라도 비티에스 보러 한국 오는 외국 팬들 엄청 많잖아. 근데 걔네가 삼 일 전에 공연 못합니다.
크, 이거 오리알 된 거지 그냥.
그지. 그 뭐 개미털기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.
낙지된, 낙지된 거야 그냥 진짜.
어, 어. 그래가지고 지금 근데 팬들이 원성이 뭐 자자한 가운데 근데 또 한마디를 또 덧붙여요. 아, 내가 그냥 놀라고 투어를 미룬 게 아니라 새 노래 발매하고 그 노래들로 같이 놀면서 투어 돌면 좋지 않겠냐 어, 하면서 또 팬들이 살 약올리는 한마디를 해요.
얘는 아,
앨범 발매, 노래 발매를 할 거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지. 이 새끼 말대로라면은 지금 내년 일월로 투어를 밀어놓은 거야. 근데 이제 시간이 말하자면 한 달 조금 안 넘게 남은 거지. 그 안에 새로운 걸 내야 돼. 앨범 제작이 다 끝났어도 앨범 발매는 지금부터 존나 바쁘게 바쁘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또 깜짝 발매를 할지 어쩔지는 몰라. 왜냐면 지난 앨범도 소문만 존나 무성하다가 이천이십 년 크리스마스에 딱 하고 뿌린 거니까. 근데 이번에도 십이월, 뭐 늦어도 일월에 앨범을 낸다고 하면 지금은 이미 홍보를 시작하는 단계여야 되는 거 아니야.
그지. 콘서트에서 부르려면은 사람들도 좀 가사 익힐 시간 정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그지, 그지. 아니면 또 제작이 완료가 안 됐다 아직까지.
아니,
그러면은 또 미룰 수도 있는 거고 일월에. 근데 이거는 아마 내 생각에는 회사에서 뭐라고 하지 않을까 싶어. 앨범 내기로 하고 째고 내고 째고 하는 거는 회사에서 이제 내라 너 이 새끼 못 봐주겠다 이럴 수도 있는 거지. 오피움 말고 유니버셜 인터스코프 소속이니까 얘가 뭐 공연까지 같이 엮여 있는 거니까 이거는 거기가 개입을 할 수도 있는 거지 진짜. 근데 나도 플레이보이 카티 공연을 때 안 그래도 선생님들이 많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봤어. 그 이번에 롤링 라우드에서 한 거. 근데 보면은 미공개곡 이런 것도 하는데 다 따라하잖아 사람들이.
그러니까.
미공개곡인데. 근데 이천이십 년 이후로 앨범 안 내고 그 곡들로 우려먹으면서 공연을 하는데 지도 좀 무안한 거지 진짜. 애들이 다 알아 진짜. 가사를 막 다 따라 불러 막 떼창.
지는 안 해.
신기하다.
노래를 안, 안. 음.
신기하다 진짜.
왜, 그럼 뭐, 난 또 그런 거지. 그렇게 투어를 하면 안 되나? 이미 애들 다 알고 유출곡 다 듣고 오는데 이걸로 조금 투어를 하면서 그중에 앨범을 내면은 조금 안 되는 건가? 아는 애들은 그대로 노래를 좀 즐기는 거고, 모르는 애들은 처음 들으면서 와 이거 X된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, 음원 나와서 들어보면 또 그때 생각나고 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어디 공연이나 클럽 같은 데 가서 들었는데 그 노래가 개쩔어 지려. 그래가지고 나중에 음원 발매돼서 들어보니까 막 눈물 맺히고 그런 <laughs> 좀 사람들한테 그런 추억을 좀 선물해 줄 수도 있는 건데, 어쨌든 지금 투어 연기를 앨범 발매 핑계로 돌려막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진짜 이게 연말 연시에 앨범이 나오는 건지 홀리데이 시즌에 미국에, 아니면 다시 한번 통수를 칠 수도 있는 건지, 이 그냥 앨범 발매를 핑계로 막아놓은 놓은 건지.
이 새끼는 아, 이 새끼는 딘한테 한번 한 수 배워야겠다.
어, 한 수 배워야 돼.
아니 그 딘 형은 그렇게 오랜 기간 하면서 싹 준비 다 해놓고 나왔는데 얘는 뭐 그냥 포스터만 디립다 붙여놓고 아, 아 즐기면 좋잖아 같이 <laughs> 이럴.
그지, 그지. <laughs> 어, 어. <laughs> 한 번 사는 인생 즐겨야지. <laughs> 욜로, 욜로, 욜로 해야지.
아니 그, 그 얘 그런 얘기도 있었잖아.
음.
카디 무슨 동굴에서 작업했다고 막.
아, 그지, 그지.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던 거.
음.
음, 그 스튜디오.
어, 아니, 이 새끼 근데 준비 잘 안 됐나 봐.
음.
그러니까 뭐가 손실이 났던가 지금 동굴에서 하다가, 아니면 뭐 도구 하나 빼먹어가지고 지금 아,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악기 하나 빼먹었네 이러면서 다시 슬 밀어볼까 하고 반응 좀 살핀 다음에, 근데 이미 밀었다는 거잖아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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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어, 어. 아, 어, 어.
밀었, 밀었는데 아, 얘 이런 뭐 자기가 락스타 그런 건 줄 아나 본데?
그지. 그러니까 아니 아, 맞는 것 같아. 우리나라에도 팬이 이렇게 많으니까 락스타는. 근데 아 이거는 왜냐면은 약속된 걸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잖아.
그니까
앨범은 뭐 언제 내냐 언제 내냐 자기가 오피셜 때린 건 없는데, 투어 같은 거는 사람들이 진짜 돈을 내고 그 장소로 가가지고 걔를 만나기로 한 팬들과의 약속이 있는 거잖아. 근데 그거를 갖다가 장난을 쳐버리니까.
그럼 뭐 플랜카드는 기대할 수 없는 거지.
<laughs> 그지.
그, 그 이제 팬들이 이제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일정이 안 맞아가지고.
어, 어.
원래 이제 다 뭐 전국 노래자랑 이런 데 봐도 그 플랜카드 들고 가서 현수막 응원하잖아.
<laughs> 그지. 어, 어, 특산물 같은 거 들고 가고.
그지? 얘는 뭐 싸늘하게 식을 수도 있는 거지.
어, 진짜 야, 잘못하면 무료 공연 해야 될 수도 있어. 뭐 무슨 공연 공원 같은 데서. 어쨌든 이 새끼는 연말까지 우리가 한번 지켜볼게요.